C.
너무 좋아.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고 너무 존경하는 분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어, 엊그제도 <laughs> Love you.
강사님. <laughs> 지금 진짜 너무 잘하고 계세요.
너무 잘하고 계시죠.
예. 은지쌤, 우리 그 취업진로 지도 강사 양성과정 칠 기까지 했잖아요.
음. 네, 맞아요.
우리 정말 진짜 다양한 강사님들 많이 오셨는데 강사 과정을 듣고 다양하게 이렇게 캐파를 넓혀가신 분들도 있고 삶이 좀 바뀌면서 살아가시는 분들도 좀 계시잖아요.
음. 음. 어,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세 가지 케이스를 좀 말씀드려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제일 먼저 떠오르시는 분.
저는 일단 일 기에 계셨던 우리 C 강사님.
시강사님.
어, C 강사 아시죠?
아, 너무 잘 알죠.
C?
너무 좋아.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고 너무 존경하는 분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어, 맞아요.
예.
C 강사님 같은 경우는 거의 이십 년 넘게 디자인 쪽 분야에서 이제 계시다가 이제 퇴직을 하셨고, 그 이후에 이제 본인의 제이의 인생 설계를 하신 케이스죠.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지금 취업 진로 쪽에 저희 뭐 캠프부터 해서 대학생 그리고 나이대가 또 있으시다 보니까 퇴직 후의 삶에 그 생애 설계 프로그램을 이렇게 해보시는 거 어떻겠냐라고 이제 제가 제안을 드렸고, 그 부분으로 해서 좀 같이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 그, 그런 케이스.
맞아요. 그쵸. 어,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원래 있었던 이제 분야에서 그 경험 플러스 알파의 취업 진로 쪽으로 새로운, 어, 삶을 이제 시작한 케이스신 거죠.
맞아요. 그 저희가 재취업이나 전직 교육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이미 기업에 계셨고, 그리고 본인의 새로운 재취업을 하고 있는 찰나에 또 이 교육을 통해서 더 캐파를 이렇게 많이 넓혀 나가고 계셔가지고 지금 진짜 너무 잘하고 계세요.
그렇지. 음. 음. 음, 맞아요. 음. 하, 너무 잘하고 계시죠.
예. 그 교담자들도 진짜 그분 너무 좋다고.
예. 어, 그리고 제가 저희 캠프 때도 제가 이제 몇 번 모시고 이제 같이 갔었는데 팀장님께서 그분하고 좀 같이 갔으면 좋겠다.
예. 와.
이번에도 엊그제도 올라갔었어요. 어, 어, 엊그제도, 엊그제도.
어떡해. 아, 시강사님.
<laughs> Love you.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조금 기억에 남으시는 또 강사님 계신다면.
<laughs> 맞아.
음.
저는 칠 기의 S 강사님.
음. 어, 이번에 최근 분이시네요. 최근 분.
예. 강사님 같은 경우는 저희 가정에 되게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저희 강사 과정 전에 한번 이제 저희 집 근처에 와가지고 티타임을 가진 적이 있었어요.
음. 음.
예.
오, 너무 좋다.
그래서 교육하기 전에 한번 여쭤봤었어요. 왜 이 취업진로 지도 전문 강사 양성 과정을 들으시려고 하는가.
아.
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병원 실장님이었어요. 예.
오.
그래서 이제 병원 쪽으로 워낙 다양한 정보들을 많이 알고 있고 필요성을 많이 느끼다 보니까 이제는 병원 씨에스 쪽을 하시는 분들에게 원래 이런 씨에스 강의를 했는데 또 이게 하다 보면 이제 그분들 그쪽을 취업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럼 이쪽으로 어떻게 자소서를 써야 되고 면접을 봐야 되고 이거를 많이 물어보셨나 봐요.
아. 아,
근데 이제 본인이 그거를 하기에는 아직까지 다양한 정보가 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혼자서 열심히 이렇게 돕다가, 아, 그러면 내가 조금 더 병원 쪽으로 롱런하려고 하면 진로 찾는 거나 아니면 취업 준비부터 되게 단계적으로 알아서 도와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교육을 들으셨는데 너무너무 잘 활용하고 계시다고.
오, 음,
예, 그래서 저는 이 S 강사님 같은 경우는 본인이 하고 있는 분야에서 이 취업 진로 지도 이쪽을 조금 더 배워서 확장을 시킨, 예, 이런 케이스라 가지고 또 최근에 배운 분이라 기억에 남아요.
어, 맞아, 맞아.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어, 한 번 더, 어, 일단 저는 K 강사님, 삼 기 때, 예, 삼 기 때 저희 아주 귀염귀염한 우리 강사, 어, 너무 에너지도 좋고, 우리 나이 어린 친구들한테 인기 폭발.
예. K 강사님. 아! 완전 에너지 좋았던 분. 왜냐면 표정이 진짜 표정이 너무 밝고.
<laughs> 음! 어, 너무 맑고, 애들아! 막 이러면서 같이 놀면서 같이 강의하고 같이 친구들하고 이렇게 호흡을 해주시다 보니까 워낙 그 중고등학교 그 사이에서 인기가 캡, 음, 어, 캡이었어.
그죠. 캡.
어, 그래서 이번에도 저희 캠프에 들어가셨거든요.
<laughs>
어, 어쨌든 이 K 강사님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이 이제 결혼 후에 아무것도 없으셨어요.
아!
예.
아, 경력 아예 단절 상태였구나.
어, 어, 왜냐하면 이제 본인 자체는 이제 연기자나 이런 것들을 이제 꿈꿨다 보니까, 음, 연기학과 출신이에요.
예. 맞다! 예.
그래서 연기 지망생이었고, 그러다가 이제 결혼하고, 그러면 이제 대부분 이제 아이만 이제 키우다가 하실 수도 있는데, 야, 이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업을 듣고 나서 이제 강의에, 예, 이제 들어가게 된 거죠.
아,
그래서 굉장히 본인의 자부심도 느끼고, 음, 그러니까 조금을 번다고 하더라도 뭐 이렇게 시간이 있을 때마다 막 강의에 투입되면서 굉장히, 어, 내가 돈 벌어왔어 이러면서 막 남편한테 얘기해주고, 어, 더 올라오고 약간의 자부심을 느끼고, 또 따님께서 엄마가 또 이렇게 이제 나가니까 또 기분이 너무 좋다고.
맞아. 에너지도 올라오고. 아, 음. 아, 그랬구나.
음, 기분이 너무 좋대. 그래서 우리 취업 진로 그 전문 강사 양성과정 우리 선생님들이 들으시면서 과거의 어떤 경험에서 캐파로 더 나아가신 분들도 있고, 또 이렇게 경단녀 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다시 재취업을 어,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어, 그쵸. 네, 그래서 혹시 이제 저희 이런 케이스 들어보시고, 아, 나도 이쪽으로 조금 더 전문 분야를 넓혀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저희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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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인공이 되고 싶으면 연락 주세요. <laughs>